자, 미분계수 정리를 이용해서 문제를 풀 건데 여기가 어 마이너스 h네. 그치? 원래는 f에 a 더하기 h에 빼기 에프에이인데 여기가 마이너스 h잖아. 똑같이 만들면 돼. 여기 마이너스 h 만들고 똑같이 마이너스 h 만들고 마이너스 h 만들고 그 다음 곱하기 얼마 하면 돼. 곱하기 마이너스 하면 되겠네. 이렇게. 그러면 여기까지가 같은 거니까 같으면은 그냥 f prime a가 되는 거고 추가로 곱하기 마이너스 일이니까 앞에다가 마이너스 붙여. 이렇게. 그래서 마이너스 f prime a. 어? h 제곱 있네. 걱정하지 마. 만들면 되지. 이걸 뭘로 바꿔? h의 제곱 이렇게 바꿔주고 어? h가 제곱이 됐네. 하나 약분시켜야 되겠지? h를 뒤에 곱하면 되겠네. 이렇게. 그래서 요거랑 요거랑 똑같도록 분모를 바꿔주면 얘가 f prime a가 되는 거고 곱하기 h가 하나 살아있어. 자, h가 살아있으면 limit를 아직은 버리면 안 돼. 이렇게. 자, 마지막에 요건 상수값이고 h가 영으로 가는 거니까 h에다가 이렇게 영을 대입하면 곱하기 영이지? f prime a에 곱하기 영이야. 그래서 답이 영이 돼요. 그래서 h가 살아있으면 그 칸이 영이 되는 거예요. 어라, 여기 삼 에이치고 여기 이 에이치네. 어떡하지? 자, 바꿔야 돼. limit h가. 자, limit, limit 이렇게 써볼까? limit 이렇게 쓸게. limit h가 영으로 갈 때, 자, 여기는 삼 에이치니까 무조건 여기는 분모에는 이렇게 삼 에이치가 먼저 나와야 돼. f에 a 더하기 삼 에이치가 먼저 무조건 있어야 되고, 어? 그러면 어떡하나요? 쓰면 되지. 이렇게 이 에이치를 쓰면 되지. 원래 있던 거 써주고, 그 다음 요거 새로 생긴 놈은 어떻게? 새로 생긴 놈은 약분시켜야 되겠지? 그래서 분자에 이렇게 삼 에이치를 추가하면 되겠네. 그러면 어때? 지금 요거랑 요거랑 같은 거지? 왜? 삼 에이치 약분될 거고 이 에이치는 살아있으니까 이렇게 이렇게. 그 다음에 삼 에이치랑 얘랑 똑같은 거니까 똑같으니까 f prime a로 바꿀 수 있고, 그리고 뒤에 거는 h 약분되니까 이렇게 분수가 남네. 이분의 삼, 이분의 삼 f prime a. 이렇게 하면 끝. 어? 이거 뭐 이상하다 약간. 아, 여기에 빼기 에프에이가 있어야 되는데 빼기 에프에이가 하나도 없어. 전부 다 가로 안에 h가 들어가 있네. H가 이런 모양이야. 이런 모양. 이런 모양이잖아 지금. 어떡하지? 빼기 에프에이를 만들어줘야 돼. 자, 이거 지울게. 음. limit 이렇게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자 빼기 에프에이 만든다. f에 a 더하기 삼 에이치 빼기 에프에이를 강제로 넣어야 돼. 강제로 이렇게 앞에다가 넣었어. 그 다음 빼기 요거 뒤에 있는 거는 이렇게 가로 해주고 f에 a 마이너스 h에 여기다가도 빼기 에프에이를 추가해줘. 이렇게 이렇게. 그러면 요거랑 요거랑 요 긴 거랑 똑같은 거야. 왜? 빼기 에프에이가 여기, 여기 있지만 여기 있는 빼기 에프에이는 요거랑 분배하면 플러스가 되겠지? 그래서 요게 요거랑 사라지니까. 자, 왜 이렇게 한 거야? 요런 모양 만들려고 어쩔 수 없이 길게 쓴 거야. 할 수 없어. 이렇게 해야 돼. 그럼 limit 이렇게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왜 h가 이상하게 생겼어? H분의 요거 f에 a 더하기 삼 에이치 빼기 에프에이고, 그 다음 빼기가 있어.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f에 a 빼기 이 에이치 빼기 에프에이 이렇게 되나? 맞지? 이렇게 되겠지? 자, 그래서 얘는 두 번 해야 돼. 두 번 각각. 여기 삼 에이치니까 여기 삼이 없네? 삼 만들고 곱하기 삼 하면 되겠네. 그래서 앞에 거는 삼 f prime a가 될 거고, 어 마이너스 에이치네. 마이너스 에이치 적어주고 여기다 쓸게. 어 곱하기 마이너스 일 해주면 이렇게. 그지? 그러면 이제 똑같아졌으니까 요게 f prime a가 되는데 뭐가 남았니? 요 빼기 남고 마이너스 이가 남았어. 곱하면 플러스가 되겠지? 플러스 이 f prime a. 그래서 최종 답은 오 f prime a. 이렇게. 요 과정이 좀 복잡하다. 요 과정 잘 기록해 보시오. 끝.